안녕하세요. 이수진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사업장에서 육아휴직을 허용하지 않았을 때 받을 수 있는 불이익과 그리고 육아휴직을 허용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사업주에 대한 지원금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남녀고용평등법 십구 조 일 항에 육아휴직을 허용해야 하는 요건을 규정하고 있죠. 그렇죠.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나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의 자녀를 둔 근로자가 육아휴직을 신청하면 사업주는 육아휴직을 허용하여야 합니다. 다만 해당 근로자의 육아휴직 개시 예정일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근로자가 우리 회사에 입사해서 육 개월 미만을 근로했다라고 하면 육아휴직을 거부할 수 있는데요. 근로자가 육 개월 이상을 근무했다라고 했을 때는 의무적으로 육아휴직을 허용하여야 합니다. 만약에 육아휴직을 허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남녀고용평등법에 따라서 해당 사업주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에서는 요건을 갖춘 근로자가 육아휴직을 신청하면 꼭 육아휴직을 허용해 주셔야 합니다. 육아휴직을 허용한 사업주에게 지원되는 정부의 지원금이 있습니다. 출산육아기 고용안정장려금 중 육아휴직에 대한 지원금이 있는데요. 육아휴직을 삼십 일 이상 허용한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의 사업주에게는 월 삼십만 원씩의 육아휴직 지원금이 부여됩니다. 만약에 해당 근로자가 일 년을 사용하였다 하면 삼십만 원에 십이 개월을 곱하면 총 삼백육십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근로자가 육아휴직을 사용을 하였는데 자녀의 나이가 생후 십이 개월 미만이라고 했을 때에는 특례 조항이 적용이 되어서 최초 삼 개월에 대해서는 기업에 이백만 원씩을 지원해 줍니다. 그래서 이백만 원씩 삼 개월, 그리고 나머지 구 개월에 대해서는 삼십만 원씩의 육아휴직 지원금이 지급되기 때문에 총 팔백칠십만 원의 육아휴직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사업장에서 육아휴직을 허용하지 않았을 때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고, 또 허용하였을 때에는 사업주에게 지원되는 지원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업장에서 꼭 근로자분들이 육아휴직을 잘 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육아휴직 지원금도 잘 신청하셔서 사업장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육아휴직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의 기준에 대해서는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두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살펴보시고 이제 우리 사업장이 어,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다 라고 하면은 육아휴직 지원금을 신청하셔서 사업장 운영에 많은 도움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